한장의 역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가시지 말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조선의 제8대 국왕이자 향년 19세의 나이로 승하하여 약 14개월간의 짧은 재위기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예종이 분경을 엄중하게 처단한 일이 있었습니다. 분경은 벼슬을 얻기 위하여 권문세가를 부지런히 찾아다니며 뇌물 등을 바치면서 엽관운동을 벌이던 것을 일컫는 말입니다. 어느 날 왕명 출납을 담당하는 선전관들을 은밀하게 불러 모은 예종은 분경하는 자들을 적발하여 잡아오라는 임무를 내립니다. 예종은 특별히 신분을 발설하지 말고 은밀히 살펴서 고관 대작과 왕실 종친들 집에 분경하려고 접근하는 자들을 적발해야 할 것이라고 일렀습니다. 예종에게 임무를 받은 선전관들이 분경을 감시하기 위해 찾아간 곳은 고위 관료들의 집이었습니다. 일종의 뇌물을 겸한 인사청탁이 분경이기에 권력의 핵심인 인사에 관여하고 있는 사람들의 집에 분경을 금지하는 것이 일반적인 조선의 국정 운영 방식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종이 스스로 통치권을 확보하기 위해 분경을 금지하는 제도를 활용해서 관행처럼 이루어지고 있던 인사의 뇌물수수 문제를 걸고 넘어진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선전관들이 감시하는 과정 중에 신숙주의 집안으로 누군가 뇌물과 편지를 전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함길도 관찰사 박서창이 보낸 자로 인사를 청탁하는 편지와 표피를 뇌물로 가지고 신숙주의 집안으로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분경이 적발된 곳은 신숙주의 집만이 아니었고 김질 등의 집에서도 발견되어 여럿을 적발하여 포박하게 됩니다. 이렇게 불시에 선전관을 보내서 감시한 결과 금세 분경 현장이 적발되자 예종은 사헌부를 향해서 불호령을 내립니다. 국법으로 엄연히 분경을 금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자들이 분경하기 위한 목적으로 조정 관리들의 집을 거침없이 드나들고 있는 것은 사헌부 관리들이 손을 놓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땅히 분경하는 자들을 적발하여 단속해야 할 사헌부가 임무를 다하지 않았음을 짚어가며 이에 사헌부 지평을 의금부에 잡아 가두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알게 된 신숙주가 급히 대궐로 들어와 예종에게 사죄를 하기 시작합니다. 신숙주는 함길도 관찰사가 표피 한 장을 보냈고 자신에게 편지로 안부를 물었지만 그것들을 받지 않고 그대로 물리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자는 심부름을 마치고도 돌아가지 않고 있다가 감시하는 이들에게 붙잡힌 것이라고 합니다. 예종은 신숙주의 그런 사정은 알아들었다고 하며 신숙주의 잘못이 아니고 분경을 하려고 한 함길도 관찰사 박서창의 허물이라고 합니다. 결국 예종은 분경을 하다가 적발된 이들을 하나하나 불러서 여러 가지를 묻기 시작합니다. 처음 불려나온 자는 신숙주의 집에서 적발된 김미라는 자였습니다. 서울에 온 것은 무슨 목적이며 신숙주의 집 말고도 몇 군데의 권문세가를 돌아다니며 뇌물을 주었고 함길도의 인심은 어떤지 말해보라고 합니다. 김미는 함길도 관찰사의 심부름으로 진상할 물건을 가지고 서울에 왔으며 함길도 관찰사의 서신을 가져와 신숙주에게 전했을 뿐이며 다른 권문세가에 뇌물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함길도의 인심에 대한 부분은 자신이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 대답에서 예종의 심기를 크게 건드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진상이라는 말 때문이었습니다. 진상이라는 것은 임금에게만 하는 것이고 진상을 해야 하는 임금은 네 앞에 있는 자신 한 사람뿐인데 무슨 물건을 가지고 와서 임금이 아닌 권문을 섬기겠다고 하는 것이냐고 합니다. 이에 김미는 그저 함길도 관찰사의 지시를 받았을 뿐이라고 하지만 예종은 말을 막으며 호통칩니다. 함길도 사람 이시애가 공공연하게 말하기를 신숙주와 한명회가 몰래 반역을 꾀한다고 하여 여러 사람의 귀를 의혹되게 한 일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곳의 관찰사, 절도사, 수령 등을 모두 죽인 일로 인심이 편하지 못할 것인데 어찌하여 다시 뇌물을 가지고 와서 이처럼 인심을 흉흉하게 만드는 것이냐고 합니다. 이에 예종은 함길도 관찰사 박서창을 쫓아가 추국해야 한다고 하며 박서창을 대신하여 함길도 관찰사 임무를 수행할 만한 적임자를 천거하여 보고하라고 합니다. 다음날 예종은 한명회와 신숙주, 구치관, 박원형, 조성문과 승지들을 불러 들어오게 합니다. 함길도 관찰사 임무를 대신할 만한 자를 천거하라는 예종의 명이 있었기에 신숙주 등은 형조판서 강희맹, 병조판서 박중선, 호조참판 한치영 등을 천거하여 보고합니다. 예종이 이들 중 누가 좋은가를 물으니 신숙주 등이 대답하기를 한치영이 엄격하고 정중하여 한 지방을 진압할 만하다고 하니 그렇게 하라고 하는 예종이었습니다. 그렇게 분경을 하다가 적발된 김미 외에 두 명을 의금부에 가두고 함길도 관찰사에는 호조참판 한치영이 새 관직을 받게 됩니다. 강력한 왕권을 기본으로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 예종의 향후 모습과 이를 둘러싼 조정의 여러가지 이야기들은 다른 역사의 장에서 계속됩니다. 구독 해주실 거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